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콜팀의 한우주 역을 맡은 kangseungyoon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콜팀의 박은수 역할의 soneunseo.
강건주 센터장 역의 이하나입니다.
대릭 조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출동팀의 박준기 형사를 맡은 김중기입니다.
네, 고강수 형사 역의 송부건입니다.
17개.
와, 약간 시험 보는 거.
팀 대항전이군요.
아, 상품 있어요?
좋은 상품. 콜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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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뭐 저야 뭐. 여유 있게 하시죠. 예, 예.
간단하게 콜.
아, 좋다.
콜!
여기 빠른데? 콜. 출동이고.
출? 원래 출 하나 출 둘 이러니까. 출.
보이스4는 6월 18일 tvN에서 첫 방송하는데요. tvN의 슬로건은?
콜! 출! 즐거움의 끝이 없다.
근데 이거는 해주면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은 지목은 해줘야죠.
아.
동시에 해버리니까.
근데 우리가 먼저
아니 이거는 우리가 안 돼, 다시.
아니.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콜! 아, 즐거움엔 끝이 없다. 아!
괜찮아? 출! 저기 맨 오른쪽 3번.
콜! 2번.
아니, 달라?
와, 이거 짱이다.
이게 뭐가 차이가 있어요?
태도.
와, 대단하다.
아니, 저거를 어떻게 맞춰? 아니, 알고 맞춘 거야?
네, 대충 비슷한 것 같아서.
당연히 알고 당연히 알고 맞춰.
저게 어질어질하네.
우리 착한 아람이 거기 숨어 있었구나.
출! 세탁기.
아, 시즌 1.
해줄 거야.
콜!
콜!
요게 워치.
콜! 아, 이거 섞기 말하면 힌트 줄 것 같아서. 무적 요괴 워치.
아, 그게 이름이 바뀌었었나?
지우가! 만약에 아저씨 말이 들리면 무적 워치 좀 소환해 줄래?
무적. 아, 이게 뭐 출. 시계.
아니, 포괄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콜! 무적 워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콜! 콜! 3번 무적워치.
출, 5, 무적워치.
객관식이었어.
이게 원래 요괴워치였는데 현장에서 무적워치로 바뀌어가지고 아,
맞아요.
다행히 제가 최근에 그거
그러니까.
고맙다.
근데 못 맞췄어.
아니야, 다 맞춘 거야.
이게 딱 감이 오더라고요. 형사의 직감 같은 거.
그럼 객관식은 몇 번까지 있나요?
5번까지.
약간 좀 화나셨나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출! 여기 있었네?
오빠 다시 한번 해봐요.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모태구가 사장으로 있던 회사 이름은?
아.
콜!
아, 잠깐.
성훈, 성훈, 통훈.
아.
안녕하세요. 성훈통훈 모태구입니다.
대단하다.
최근에
다시 보고 있기 때문에.
강재수가 운영하는 혐오 사이트의 이름은?
콜! 옥션 파브르?
아니지. 그게 통합이고 그 밑에 뭐지?
잠깐만.
잠깐만.
증오만이 인간을 강하게 만든다. 닥터 파브르 운영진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벌레 청소가 시작됐습니다.
힌트 힌트. 티처 파브르? 출! 닥터 파브르.
슬슬 이제 역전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몇 대 몇이에요?
그렇지.
정말.
역전, 역전.
하네키를 상징하는 무기는?
콜! 와이어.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콜! 1번 와이어.
출! 6번 와이어.
5번까지래잖아.
아, 5번까지라고?
콜! 4번 와이어.
콜!
아니, 먼저 했잖아.
아니, 한 번 했으니까.
2번, 2번.
2번 와이어.
우리 근데 약간 좀 불쌍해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매력이 있네요.
재밌네요.
콜.
출.
제가 먼저 했죠? 캠 4.
3. 출. 캠 6.
하나씩 다 해봅시다.
출, 9. 뭐야?
출, 7. 어? 뭐?
콜 8.
아, 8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기억했어요. 많이 봤으니까. 안 봤어요?
저거까지 보지 않았지.
야, 이거 너무 TMI 아니야?
예.
박 형사님.
땡볕에 더위 먹지 말라. 좀 담갔어요. 골든타임 팀 화이팅! 우리 박준기 형사님 좀 잘 부탁해요.
출. 김치.
출. 오이소박이. 아, 이건 내가 다시. 현지하게 오이소박이를 뿌리더라고.
맞아요.
스태프분들이 오이소박이를.
강건주 캐릭터 티저 속에
곧자리 사건 종료. 지금 바로 모두 철수한다.
홀수가 몇 번 나오나요?
출. 세 번.
콜 8번.
콜! 한 번.
1, 2, 3.
두 번.
2도 아니었어.
콜. 0번.
본인이 한 적이 없다고?
아니, 점점 답이 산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약간 그 울리는 그런 걸로.
그런 걸로?
아, 에코 막 이런 에코 느낌인가?
지금 바로 모두 철수한다. 지금 바로 철수.
출! 네 번.
하나 안 나왔구나. 유교신다.
저기
욕하면 안 되잖아요.
콜. 눈.
우와.
우와.
근데 인터넷 보니까 이거 부작용 장난 아니던데.
근데 진짜 처음에 대박 난다고 이 새끼야.
객관식이에요? 콜! 핑크솔트.
아, 난 지금 계속 분홍소금, 분홍소금인데, 아, 분홍소금이라는 단어가 안 나왔는데, 약간 이러고 있어. 핑크솔트인가?
카네키 마사유키라고 합니다. 풍산대학교 교환 교수로 있습니다.
와, 나 이거 금시초문인데.
불어불문학과?
과는 저기.
콜? 풍산대학교 인문과?
뭐라고? 한 번만 다시 말해.
인문의 무슨 과?
인문사회학과.
힌트.
핸드폰 좀.
인문대 미술과?
미화과? 아, 제가 말한 거?
아니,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우리 같이 공유합시다.
이게 뭐라고?
아, 이거 맞는 것 같다.
오케이.
와. 얻어 걸렸네.
에릭조는 LAPD 산하 범죄 현장 감식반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범죄 현장 감식반의 영어 약자는?
콜 SIC?
콜. CSU.
정답.
됐다, 됐다.
CSU.
됐다, 됐다.
근데 지금 저 새끼 뭐라는 거야?
염산태를 알리기 위해서 반복하던 말.
이거 <laughs> 알아맞추는 건데 이거 원래.
염산은 HCl.
기어가 돌아와.
하이.
네 글자 알려드릴게요. 하이 컬러.
L이죠, L. High color life. 출. High color life. 아니.
방석을 생각해요.
콜! 레이저?
정답.
와.
아, 레이저? High color 레이저. 왜 이렇게 어렵게 됐지?
게임에 되게 진심이다.
진혁이 형.
마지막 문제요?
마지막 문제라고?
콜팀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회식을 했던 거 기억하세요?
네.
잠깐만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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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조개구이.
객관식이다. 그 주관식이에요? 출. 골든타임 팀 forever.
필감!
필감! 반드시 잡자. 아, 건배 좀 하이소. 행님.
팀장님!
아, 우리끼리. 다시 한번 자.
정답.
아.
내 대사였잖아. 내 대사였잖아.
대단하다.
자, 골든타임 forever!
최종 결과.
아, 콜팀 이겼다고?
저희가요?
우와!
아, 열심히 했다 진짜.
우리 되게 열 올렸어요.
뭐야.
우와, 오.
와, 우리 얼마나 피곤한데 뛰어다니고.
아, 우리 나이가 얼마나 많은데.
감사합니다.
지금 삭신이 막 쏘시고.
아니, 뛰어다니는 건 우리인데.
진짜 좋다.
현장에서. 뭐니?
인형 작은 건가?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그래, 바꾸자.
어떻게 한 뿌리
야, 이걸로 바꿀래. 아. 먹는 게 나아.
나도 먹는 게 나아.
애교.
애교.
아이 뭐.
너무 다행이다.
제 애교를 팬분들이 원할까요?
가자, 집에. 뭐를 애교를 어디 보고 해요?
같이.
아, 뭐, 단독이죠. 단독 따로죠.
이거 너무 싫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경련 일어났어요. 그냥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꼭 내보내주세요.
할 수 있어.
정신 차리세요.
어? 예쁘다.
오빠 괜찮아요?
아, 모르겠어요. 6월 18일 금요일
밤 10시 50분 보이스4
tvN
많은 시청 바랍니다.